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스튜디오와 그리고 유나이티드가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이전까지만 해도 경영권 분쟁에 대해서 이슈가 계속됐었죠. 그리고 대주주로 있는 배우 이정재까지 계속해서 내용이 나왔었는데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기대감도 컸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문제가 됐던 거는 한동훈 관련주로 되면서 갑작스럽게 악재로 인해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받쳐지는 구간이라 볼 수가 있죠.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거는 오징어 게임 투, 예전에 흥행을 크게 했었는데 투가 나오게 되면서 기본적으로 기대감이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팬층도 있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징어 투에 대한 매출이 일어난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흥행이 된다는 거 당연히 알 수밖에 없죠. 여기에 이어서 중요한 큰 호재가 또 터집니다. 오징어 게임 투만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되죠. 여기에 추가적인 호재가 이어지면서 더 큰 상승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 내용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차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을까라는 이 내용을 이 차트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구나, 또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텐데 이 부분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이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버튼 두 개만 누르시면 되죠. 우선 이슈가 되는 내용을 좀 보게 되면요. 일전에 레몽레인이었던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경영권 분쟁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경쟁력에만 신경을 쓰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일전에 매출이 굉장히 저조했었어요. 그래서 부진한 실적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 최대주주 변경에 따라서 배우와 제작 인력 확보를 통해서 콘텐츠 제작에 대한 경쟁력을 더 높이겠다라는 이 포부를 밝혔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금성 자산이겠죠. 보유한 자산이 없게 되면은 자금 조달이라든지 중요한 문제점들이 생기는데 현금 자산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자본력으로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는 거는 오징어 게임 투 십이월 말경에 오픈 예정이죠. 이때부터 진행이 되는데요. 이전에 한동훈 관련주로 갑작스럽게 정치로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다. 이제부터 반등이 살짝 나오면서 기대가 되고 있는 이 오징어 게임 투가 주가를 상승시킨다는 건데요. 이번에 오징어 게임 투가 발표가 되게 되면은 내년 일월 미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최우수 후보로 지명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매출로 이어지고 이슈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이러한 좋은 상을 받았다라는 영화가 나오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알리게 되면서 매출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티스트스튜디오, 최근에 주가가 상승을 일으키다가 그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아티스트유나이티드 마찬가지입니다. 상승 추세 이어나가다가 기대감에 주가를 유지하면서 상승 한번 나왔었는데 급락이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이 문제가 해소가 되니까 점차 점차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트를 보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음에 큰 호재가 있는데 이 호재까지 뉴스에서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공개를 해드리는 거라서 단독 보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내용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다시 중요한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이오이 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세히 보게 되면요. 소액 투자도 가능한가요? 유료방 가입했다가 손실만 엄청 봐서 전에 샀던 물린 종목들 포기하고 그냥 가지고만 있습니다. 차분남님 영상 보니 믿음이 가서 소액으로 우선 해보고 싶은데 무료방 입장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 주셨어요. 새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요, 소액으로 하시든 고액으로 하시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냐 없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얼마가 됐든 계속해서 불려나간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요즘에 유료방을 가입해서 손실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무료방에서 정보를 다 드리고 있죠. 급등할 수 있는 이런 급등주, 단기적인 거 다 드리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보는지 그리고 이유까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따라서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물린 종목들 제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무료방에서 물린 종목들 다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무료방 입장해 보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를 통해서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번호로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사연 남겨주시면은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사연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영상 보시면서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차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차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상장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요, 여기서 매집이 되는 구간이 있었어요. 계속해서 지지를 받치고 나서 반등이 나오고 하락을 하면서 이 구간이 무너지니까 유지를 했죠. 그리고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반등이 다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하락하는 구간을 내려간 게 아니라 지지선으로 받쳐졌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는요, 주가가 지속적으로 작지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경영권 분쟁과 그리고 악재가 터지질 않았다면요, 주가는 계속해서 이 방향 또는 현재 구간을 유지하다가 폭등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한번 안 좋은 내용이 나왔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 어때요? 우상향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지속적인 우상향이 나오다가 결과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기서부터 폭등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저항을 맞는 구간이 있었어요. 이전에도 저항을 맞았고 한번 크게 뚫었지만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여기서도 저항 맞고 계속 저항을 맞았습니다.
상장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이 구간을 유지를 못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아티스트유나이티드 마찬가지입니다. 상장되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나서 밑에서 매집이 되는 포인트가 있었죠. 하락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집이 된 이후에 다 물량이 쌓이게 되니까 폭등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 패턴은 계속해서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락을 하면서 이 박스권에 닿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오죠. 최근에 하락이 나왔을 때 받쳐지는 구간이 여기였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닥을 찍었을 때 매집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러한 내용들을 봤을 때 앞으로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 물량이 가득 찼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전에 급락이 나오고 나서 받쳐졌던 이 구간을 쭉 이어서 보게 되면요. 이번에 급락이 나오면서 받쳐지는 곳과 동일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매집이 두 차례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큰 폭등이 나오는 거죠. 악재나 찌라시가 나오고 나서 그때부터 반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징어 게임 투에 대한 내용이 기대감이 상승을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큰 호재가 이어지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메꿔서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 이거를 우선은 말씀을 드리고요. 실시간으로 타점 그리고 크게 상승했을 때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비공개된 아직 뉴스에서 노출이 되지 않았죠. 이어질 수 있는 큰 호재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면요, 타 유튜버들이 그대로 따라서 유료 정보로 팔아먹기 때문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만 따로 정보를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방법 다 이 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아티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번호로 아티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면서 정보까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굉장히 임박해 있는 상황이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보를 알고 계셔야 얼마만큼 수익이 날 것인지 그리고 언제 상승을 할 것인지 이거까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번에 정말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정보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것까지 말씀드리면은 계좌를 크게 늘릴 수 있는 이 종목이구나 라고 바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큰 선물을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큰 선물은 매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습니다. 삼 년 연구개발 끝에 연평균 적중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수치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하루 수익 보고 하루 손실 보고 하면은 계좌가 계속해서 녹을 수밖에 없겠죠. 꾸준하게 수익을 보기 때문에 복리 구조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습니다. 오늘 종목수가 다섯 종목이 떴죠. 장이 시작되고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이 자동으로 포착되기 때문에 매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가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 종목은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종목들 잠깐 보게 되면 첫 번째 종목 엑스게이트고요. 엑스게이트 종목은 제가 어제 추천도 드렸던 이 종목입니다. 어제 제 영상을 보시면요, 엑스게이트 긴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열세 시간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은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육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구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이십삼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두 번째 종목 세경 하이테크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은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영 퍼센트대 시작해서 십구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십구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종목 다보링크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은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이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칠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네 번째 종목 에이엘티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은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영 퍼센트대 시작해서 십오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 코위버 종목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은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영 퍼센트대 시작해서 이십 퍼센트대까지 갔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검색기만 있었더라면 여러분들이 하루 동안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 포착되는 종목들 매수를 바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 매도 타이밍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서만 하시면은 수익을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검색기 받는 방법 단 이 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를 통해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삼육 육삼사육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은요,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을 필요도 없고 뉴스를 볼 필요도 없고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매일 아침 종목들이 새롭게 뜨기 때문에 이 종목들만 매수를 하시면은 쉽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오십 분에게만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선착순 오십 분이 넘어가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검색기를 받으신 이후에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검색기가 아무리 수익 났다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내신 다음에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 검색기를 못 받았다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선착순이 넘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바로 문자를 주셔야지 선착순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제 이름 차분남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